안녕하세요. 오로지 채널의 유양한 듀얼링크스 영상입니다. 이번에는 어둠의 덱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뭐 말을 좀 거쳐하지만, 견딜만 하면 어둠, 피 네, 필드 마법카드 어둠을 상용해가지고 강화하는 덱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꼭 어둠성이 어둠 속성이 필요는 없는데, 이유는 마법사족과마법사족과 악마족 몬스터의 공연과 소비를상상하기 때문이죠. 사실 여기에는 허사에 가던 바오가 한... 2장 이상 들어가는 게더 좋은데, 지금은 이제 카드가 없어서 이겠습니다 그리고 포스가 들어가면 좋은데, 어떤 칼인지 아시죠? 포스. 네, 이거긴 한데, 근데 교환 조건이 이제 울트라레어 돌이 세장 필요하고, 마법돌도 한 30개 필요합니다. 지금은 조금 모리기 때문에 아직은 저도 사용하지않네요 그러면 대을 덱의 듀얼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약공이다 흑공이다. 공이다공이다이다 흑공이다. 흑공이다. 흑어둠다 흑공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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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흑이다 흑공이다. 흑공 I draw a 일단 지금은 그럼 세트하도록 하죠 수비가 1500이지만 마법사주기 때문에 1700이 됩니다 전전 종료 hmm. 예상대로죠 take this. I'm I'm 뺏을, 뺏을 수는 없지만 I 그래도 이렇게 수비로 붙이고 아니면... The top. I summon a monster in a position. Then... From my hand, I activate an equipped spell. Right, equip spell. I activate an equipped spell. Battle playtime is over. I'm with a monster. Here we go. My monster attacks. Here I go. Draw. I end my turn. Here I go. I draw a card. going 이렇게 평범하게 강운 드립니다. 덕분에 그냥 듀얼할 때도 괜찮고 이제 PVP로 다른 듀얼리스트는 듀얼할 때도 괜찮겠죠? 네. 그러면 많이 나온 김에 한번 PVP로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PVP 아레나로 가시면. 네, 이렇게 랭킹 전을 원을거고랭킹전원이라든가뭐 다른 마우스는 아닌데 리플레이도 볼수 있고 친구가 좋아랭킹전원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바로 됐네요 상대가 똑같은 어이 판도가 똑같은 이가똑거이가성공이 판도가 똑같이가거네이거이 판도가 똑같은 거지. 이이 e o 이 판도가 똑같은 t 지이 s e t 한글의 카드 한장 끝. 아마 저게 뭔가 하고 생각하고 있을 겁니다. 뭐 다행히 말소리 도 같은 건 여기 지금은 없으니까요. Here I go. I summon a monster in attack position. Um, time to battle. Playtime is over. I attack with a monster. <laughs> <laughs> this is far Now's my chance. My monster's effect activates. That's <laughs> <it. laughs> <it. laughs> turn is done. Here I go. Might, I draw a card. Oh, no Alright. I summon a monster in attack position. Okay. From my hand, I activate a continuous spell. Okay. Let's battle! Okay. Here we go. My monster attacks your life. This is here we go. 나무나. It's 이렇게 간단히 끝나겠습니다. 네, 정말 강력하죠? 네, 3,100점으로 보물 상자 세 개. 랭크 3으로 올라갔습니다. 리플레이는 이렇게 볼수 있고요. 음, 이게 보상 이 들어가나 보네요. 응. 피피 한번 이기면 50 잼이 들어옵니다. 그럼 이번에는 누구랑 한대 해볼까요? 아, 나왔거든요. 메가 펀드군. 폐한 장으로 시작? 어, 이건 좀 약간, 좀 애매하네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도. 뭐, 지더라도 뭐, 폐한장 시작해도 적다고 어려해서 있으니까. 그리고 실질적으로는 피드마업 갖고 시작하니깐 두 장을 시작하는건 마찬가지인 거죠. 네, 그럼 메가 펀드군과 지 아우 톱한장 시작. 가 애매한데 그것도 성공이요 어떻게 제 꿈마 때문한개도 맞을 수 있겠지? 멈춰, 멈춰, 멈 맞다. 아, 엘리멘트슬 저도 악마족이기 때문에 it's 위에 오르막으 이제 패한 장만 더 들어오면 바우 장착 가능한데요? 안돼! 안돼! Here I go! 아. My turn. I d 를해 주겠습니다. 패한 장 버리고 바우 장착. 이걸로 상대. Is over. my monster attacks my turn is done here i go might i draw a card from my hand i activate an equipped spell time to battle playtime is over my monster attacks your life 만일흐마 <laughs> 아. 대비해서 패트 트 그냥 네, 이겼습니다 어의식도좀 까다롭긴 한데 또 이겼네요 와레벨팔로 올랐습니다 괜찮은데? 그대망니돈 그래, 네, 그럼 마지막으로 수지니아의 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레벨 10이니까 너무 쉽겠네요, 근데. 후공입니다.

덕분에 파티엔젤이 공여4배 수비력 7배로 내려가버렸습니다. 좋지? 한번 들어가보면 여기가 배치페이지4 0 I with a monster. I'm, not I'm not giving up. I draw. Come on out. I summon if I'm done with my turn. Here I go. I draw. Here, Here I go. I summon a monster in attack time to Here we go. I attack with a monster. I can never defeat you, Yugi. That was an excellent duel. 참다 네, 이번 너무 쉬웠네요. 그리고 천사족 기상되면 역시 좀 네, 새로운 카드인 슬라임 증식로도 나왔네요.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